반갑습니다. 조점장입니다. 요즘 구독자 수가 조금 오르고 있어요. 야, 기분 정말 좋아요. 때려칠라 했는데 남이 보기엔 적어 보일지 몰라도 저는 한 분 한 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 어... 감사합니다. 뭐 나중에 저도 한번 구독자 여러분, 여러분이 지금 다니시는 편의점 점주님은 어떠신가요? 편의점 알바생 유형 몇 가지에 대한 영상 댓글을 보니까 물론 좋은 점주님 만나서 일 잘하고 있다는 댓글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편의점 점주란 이미지가 참 안 좋더라고요. 저 또한 되돌아보게 되고 또 뭔가 억울하고 쪽팔렸어요. 제 채널 영상이 전체적으로 알바생분들에게 공감을 얻어내보려고 만든 건데 악덕 점주색 상처를 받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. 영상을 너무 쉽게 보고 만든 것 같아요. 어, 일단 죄송합니다. 뭐 악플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제가 그런 댓글을 쓰신 분들한테는 화가 전혀 안 나고 그 편의점 악덕 점주들한테 화가 났어요. 제가 대신 욕먹었잖아요. 그래서 이번엔 편의점 알바생이 공감할 편의점 악덕 점주 유형 몇 가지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제가 학생 때 편의점 알바하면서 경험해본 악덕 점주와 제 매장 알바생들이 저한테 알려준 전에 있던 편의점에서 겪은 일들, 그리고 여러분이 남겨주신 악덕 점주에 대한 댓글을 보고 말씀드려볼게요. 미리 말씀드리는데 제가 겪은 썰인지 제 알바생이 겪은 썰인지 여러분이 남겨주신 댓글인지 모르게 약간 짬뽕해서 말씀드릴게요. 저한테 알려주신 그분들한테 피해가는 게 싫어요. 그리고 착하신 점주분들과는 거리가 먼 내용이니까 혹시나 한 분이라도 보신다면 그냥 편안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로지 악덕 점주들한테 관한 내용입니다. 첫 번째, 쪼잔한 유형. 아무래도 최저시급을 안 챙겨주는 경우가 제일 많죠. 댓글 보다가 시급 육천 원대도 봤어. 이게 사람 새 알바라고 할 때 채용 공고를 보잖아요. 거기서는 최저시급이 맞아. 채용 공고 쓸 때 그 사이트에서 경고하거든요. 최저시급 주라고. 근데 연락하고 막상 면접을 보면 최저시급을 낮추는 곳이 있어요. 대부분이에요. 수습? 수습도 아무나 적용되는 것이 아니에요. 그분들이 더 잘 아실 것 같은 법까지 알려줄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알바생이 어리면 더 그래요. 그게 맞는 듯이 가르쳐 주거든요. 그러니까 당연히 사회 초년생들은 싸우기도 싫고 잘 모르니까 그런갑다 하면서 넘어가는 거죠. 그리고 아파서 한번 못 나왔다고 전에 일한 급여까지 안 주는 분도 있어요. 최저시급 안 지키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분들 진짜 진심으로 반성하세요. 내가 욕먹었잖아. 이 두 번째, 할 일을 미루는 유형. 예를 들어 세 시에 물건이 들어오면 교대하는 여섯 시까지 정리 하나도 안 하고 진열 안 하고 청소 안 하고 싹 다 안 하고 다음 교대 알바생한테 떠넘기는 분이 있어요. 본인 근무 시간에 벌어진 일이면 아무리 점주라 해도 본인이 마무리를 짓고 가셔야지. 뭐 입장 바꿔서 생각해보세요. 알바생이 한참 전에 물건이 들어왔는데 정리 하나도 안 하고 점주님한테 일을 미뤘어요. 점주님 그 알바생 쓰실 거예요? 안 쓰실 거잖아요. 알바생도 마찬가지로 그 편의점 안 다녀요. 아시다시피 다른 편의점 많거든요. 뭐 본인 편하자고 알바생 뽑은 건 같은 입장이니까 알겠는데 이건 뭐 적당히 편해야지. 그냥 알바생 더 구하시고 집에 쭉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세 번째, 시간 날짜 약속 안 지키는 유형. 본인은 시간 약속 더럽게 안 지키면서 알바생들한테는 아주 엄격하신 분들이 계세요. 이 한두 번 늦는 것도 아니고 매번 늦어요. 이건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온 거예요. 그리고 월급 날짜 조금 미루는 거 한두 번은 사정상 못 줄 수 있다고 쳐요. 그럼 월급 날짜만 기다리고 있는 알바생한테 이 사전에 연락을 하셔야 돼요. 예전에 저도 알바할 때 월급날 새벽까지 기다린 적도 많아요.
기다린 내가 잘못이지 아주. 그리고 매번 정해진 날짜에 안 주고 제멋대로 주고 싶은 날에 주는 분이 계세요. 아주 그냥 지 꼴. 네 번째, 이해심 일도 없는 유형. 항상 십오 분 정도 일찍 와서 먼저 퇴근하시도록 인수인계도 일찍 끝내주고 빡세게 손님 받고 짬통 비우고 청소하고 물건 다 땡기고 성에 제거하고 진열 다 채우고 진상들 다 상대해주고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열심히 정직하게 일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건 하나 덜 채웠다고 아침에 자고 있는 사람한테 이 카톡 사진 보내면서 별 생트집 다 잡으니까 그런 잔소리들이 누적이 돼서 참다 참다 그만두겠다고 했더니 불쌍해서 뭐 걷어줬더니 통수를 치냐고 말하는 점주도 있어요. 아주 지랄. 뭐 자신의 가게고 자신의 돈이고 재산이고 누구보다 제가 잘 알겠는데 큰일도 아니고 실수할 수 있잖아요. 내가 볼 땐 실수도 아닌 것 같아. 뭐 같은 실수를 반복하면 안 되겠지만 별것도 아닌 일에 트집 잡고 집착은 또 더럽게 심해서 애꿎은 알바생들만 잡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융통성 더럽게 없어서 알바생 감시하느라 항상 바쁘고 매사에 불만 가득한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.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카톡 짤을 본 적이 있는데 와, 무슨 대출 문자도 아니고 이 퇴근하고 자는 중인데 시도 때도 없이 큰일도 아니고 같은 실수를 뭐 한 것도 아니고 사진 보내면서 이거 하나 안 했고 저거 하나 안 했고 라면 하나 안 채웠고 이렇게 아주 아주 사소한 것들도 잔소리하는 분들 계시죠? 제가 볼 때 그거 병이에요. 알바생들하고 서로 배려를 해줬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편의점 알바생분들이 공감할 악덕점주 유형 몇 가지에 대해 말씀드려봤습니다. 뭐 물론 이렇게 올린다고 그 인간들이 한순간에 바뀔 순 없겠지만 알바생분들이 공감하셨으면 좋겠어요. 다른 영상 올리려다가 너무 안 되겠어서 급하게 올려봤습니다. 편의점에서 일하시는 분들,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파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